오늘은 상큼한 오렌지 걸. 오케이. 여러분, 이 노래 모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 부모님께 가서 상큼한 오렌지 걸 이거 불렀는데 부모님이 알아들으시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 왕년에 인기가요 좀 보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주황색 15가지 섞어볼게요. 주황색 첫 번째는 주황색 하면 빠질 수 없는, 정말 좋아하지만 사실 전 파인애플 파라는, 오늘은 좀 진하게 만들고 싶어서 물이 아니라 풀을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주황색 풀 한번 넣어주고 이왕 꺼낸 김에 주황색 두 번째 뿔루모 글리터 베이스 쭉! 세 번째로 글리터를 이렇게 찹찹찹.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주황색 글리터, 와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반짝이 가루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어머, 정말 이 슬라임 초창기 때 또 이거 하나씩 안 사본 분들 없으시잖아요. 어머, 추억 돋는다. 역시 이렇게 추억 돋는 그런 유튜브. 오케이, 여기까지 누르셨을 거라 믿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상큼한 오렌지 걸. 아, 이거 하고 오셨어요? 어때요 여러분? 부모님 깜짝 놀라셨나요? 어머, 아니 네가 그 노래를 어떻게 알아? 라고 하셨으면 인기가요 좀 보셨던 거예요. 오렌지도 이렇게. 주황색은 제가 잘 안 쓰다 보니까 재료로는 이만큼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간만에 또 문구점 한번 털어왔는데요. 추억 돋는, 사실 이거 new 버전인 줄 알고 샀던 2019년 버켓 치즈 젤리. 화나니까 아, <laughs> 진짜 아파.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와 어쩜 이렇게 찰방찰방하지 하는데 이제 이렇게 딱 들면 어라? 하는 그런 치젤이거든요. 혹시라도 우리 동네도 이 버켓 치젤 있던데 라고 하시면 new 버전 아니에요. 여러분 저처럼 돈 날리지 마세요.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제 이왕 꺼낸 김에 완벽하게 녹은 체인지볼 슬라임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음료수 슬라임 3종, 소다톡톡 탄산 슬라임, 오렌지, 당도 최고 캔주스 치즈 슬라임, 단짠 단짠 캔치즈 젤리 한나봉 3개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이 중에서 그 제가 생각하는 그 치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딱 봐도 아니죠? 당도 최고 슬라임. 어? 어? 아니고요. 마지막 한나봉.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제는 그 제가 생각하는 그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 치젤. 그 치젤이 안 나오나봐요. 3개 다 그냥 아까 전에 그 치즈 젤리랑 똑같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뭔가 물 같아가지고 예쁘긴 예쁜데. 그러면 이 치젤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3개는 별처럼 빛나는 젤리 엄마랑 함께해요 슬라임 비타민 슬라임이거든요. 이 비타민 슬라임부터 열어볼게요. 와우. 와우. 일단 아, 통이 너무 불편해요. 그거 아시죠 여러분? 이런 통은 이제 이렇게 꺼내다 보면은 아! 굉장히 꺼내기가 불편한데 촉감은 젤문 같으면서도 약간 슬라임 같기도 하고 그래도 좀 늘어나는 편이죠. 와, 완전 잘 늘어나는데 까진 아니지만 완전 젤문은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번엔 엄마랑 함께해요 슬라임.
뭐야? 이것도 괜찮은 편이거든요? 어우, 향은 완전 매니큐어 향? 엄마랑 이거 함께 하기에는 엄마가 안 좋아할 것 같은. 근데 일단 굉장히 잘 늘어나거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별처럼 빛나는 젤리. 뭔가 이름만큼은 굉장히 감성이 넘치는데 과연 느낌은 어떨지? 오! 이게 녹은 것 같거든요? 와, 녹아서 느낌 대박. 오! 그리고 약간 향도 있어요. 그 화장실 향. 그 문구점 특유의 그 방향제 향 있잖아요. 어떻게든 내가 향기를 좀 내보겠다 라고 해서 넣는 그 향. 그 향이 나는데 나쁘지 않아요. 저는 그 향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대박이죠? 이 별처럼 빛나는 젤리 구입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이게 원래 이 느낌인지 아니면 녹아서 지금 이렇게 느낌이 좋은 건지, 와, 이거 진짜 느낌 좋거든요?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와, 느낌 대박. 그러면 마지막 슬라임 3개도 이렇게 activator를 이렇게 넣고 섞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꾸덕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물 종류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게 치즈 젤리가 많이 들어가서 이 꾸덕해질지 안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뭐 근데 지금 이 타이밍에 한번 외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뭉쳐지지? 그렇다면 여러분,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자, 어떻게 준비되셨습니까? 아유, 레디! 어머, 내 손. 또 이 주황색 하면 상큼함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물조물 상큼 버전 가겠습니다. 리듬도 상큼하게 둠둠타 둠둠타 I say 조, you say 물, 조, 조, 아, 이건 좀 더러운 건가? 아니, 이게 제가 분명히 머릿속으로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상큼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실전에 들어가니까 좀 더러워 보이긴 하는데 그럼 뭐 더티 상큼이라고 할까요? 조, 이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오늘이 유난히 힘든 거 압니다. 오늘이야말로 이 소리가 100% 나올 조물조물이기에 저도 조금은 걱정되지만 여러분, 우린 이 모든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온 달고나입니다! 둠둠타 둠둠타 I say 조, you say 물, 조, 조, 아우, 여러분 토할 뻔한 거 참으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자, 여러분 화장실 가시는 동안에 노래 한 곡 듣고 가실게요. 뮤직 큐! 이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 기포를 쫙 빼봤는데 투명하진 않아요. 아마 여기에 막 녹은슬라임 그냥 푹 손으로 푹 하다 보니까 투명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 예쁘죠? 그러면 느낌은 과연 어떨지 한번 열어볼게요. 저도 일주일간 진짜 궁금했는데 한 번도 안 열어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문구점 슬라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약간 수제 느낌보다는 문구점 슬라임을 이렇게 모아서 글리세린 한 통 콸콸콸콸콸콸콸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생각보다 수제 느낌이 좀 없어서 아쉬움이 좀 남는데 그래도 비주얼이 괜찮고 이렇게 좀 한 23% 정도의 수제 느낌은 있으니까 만지는 부분은 ASMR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